조국혁신당 신장식입니다. 강자에게 정의를, 시민에게 권리를, 김병주와 MBK에겐 사법적 단죄와 국회 청문회를. 홈플러스가 기습적으로 기업회생을 신청한 지 벌써 3개월이 넘고 있습니다. 홈플러스 노동자와 입점업주, 전단체 피해자들에게는 계엄령과 다를 바 없는 신청이었습니다. 지난주 발표된 홈플러스에 대한 회생조사 보고서에 따르면 홈플러스 기업 상태를 분석하면서 외부 투자 유치를 하거나 M&A를 통해 일시적으로 자금을 끌어야 한다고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일시적 자금으로는 현 사태 해결할 수 없습니다. 최대 주주인 MBK의 책임 있는 사재 출연이 가장 현실적이고 책임 있는 해결책입니다. 그러나 이 사태에 가장 큰 책임이 있는 MBK 파트너스의 김병주 회장은 투자와 사재 출연에 여전히 나서지 않고 M&A로 끌고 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M&A가 실패한다면 청산으로 가게 될 것이고 수많은 국민이 막대한 피해를 고스란히 떠안을 수밖에 없습니다. 이미 김병주 회장은 금융당국으로부터 사기적 부정거래 행위 그리고 회계 처리 기준 위반 혐의로 고발됐고 압수수색과 출국 금지 명령을 받은 상태입니다. 이번 사태가 근본적으로 해결되고 이와 같은 일이 재발되지 않으려면 MBK와 김병주 회장의 불법 행위를 밝혀내고 반드시 단죄해야 합니다. 그리고 이런 사법적 단죄와 함께 새 정부와 국회는 피해 규모를 줄일 수 있는, 피해를 회복할 수 있는 최선의 노력을 다해야 합니다. 정부 차원에서 홈플러스 사태 피해자 구제책을 반드시 마련해 주십시오. 그리고 여야가 합의했던 국회 차원의 MBK 청문회를 개최합시다. 이미 국회 청문회 개최를 촉구하는 결의안을 민주당 민병덕, 진보당 정혜경 의원과 조국혁신당 제가 공동대표 발의했습니다. 조속히 통과시켜 국민의 눈물을 닦아주어야 합니다. 저와 조국혁신당은 국회 차원의 청문회와 정부 차원의 구제책이 마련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과 협력을 다해 가겠습니다. 정무위원회 윤한홍 위원장님, 강준현 더불어민주당 간사님, 강민국 국민의힘 간사님, 청문회를 개최하자고 이야기했던 그 약속을 6월 중 반드시 실현시킬 수 있도록 노력해 주실 것을 믿습니다.
네, 다음은 진보당 홈플러스 대책위원장이신 정혜경 국회의원님 발언 듣겠습니다.
네, 진보당 홈플러스 대책위원장 그리고 비정규직 노동자 국회의원 정혜경입니다. 결의안 발의에 함께해 주신 더불어민주당 민병덕 의원님, 조국혁신당 신장식 의원님께 이 자리를 빌어서 감사드립니다. 사모펀드 약탈 행위, 홈플러스 사태를 계기로 뿌리 뽑아야 합니다. 모든 이익은 사모펀드가 편취하고 모든 뒷감당은 우리 사회가 대신해야 하는 이 악순환의 고리를 끊어야 합니다. 저는 홈플러스 대책위원장으로서 계속 지적해왔습니다. 홈플러스 사태는 단순히 사채 사기 발행의 피해자를 구제하고 노동자 협력업체 앞에 놓인 위기를 해소하는 것만으로 국한되어서는 안 된다고 지적해왔습니다. MBK와 홈플러스 사태의 본질은 온갖 불법과 편법을 동원한 사모펀드의 먹튀라는 것이 정당한 이윤 추구 행위가 아니라 우리 사회에 대한 약탈이고 국민의 고혈을 빨아먹는 짓이라는 것입니다. 이제 청문회 개최 결의안이 발의된 만큼 국회 차원에서 책임있게 홈플러스 사태에 대한 MBK의 책임을 제대로 규명하고 종합할 필요가 있다고 강조드립니다. 청문회를 통해 MBK의 불법 행위를 샅샅이 밝혀내고 자행되어 온 불법과 편법에 대해서는 사법적 조치를 이끌어내어야 합니다. 사모펀드가 우리 사회를 약탈하고 국민의 삶을 뜯어먹는 반사회적인 행위를 다시는 저지를 수 없도록 강력히 조치해야 합니다. 국회 정무위원장이신 윤한홍 의원님께 요구합니다. 홈플러스 문제 해결을 위해 하루빨리 청문회 개최를 결정해 주실 것을 강력히 요청드립니다. 윤한홍 위원장 지역구에도 홈플러스 마산점이 있습니다. 마산 해운구 주민들께도 홈플러스 사태는 매우 기묘한 문제가 될 것입니다. 앞으로도 진보당은 문제 해결을 위해 적극적으로 함께해 나가겠습니다. MBK가 책임을 지고 회사를 정상화시킬 수 있도록 노동자, 협력업체 그리고 국민의 편에 서서 싸워나가겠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다음은 사회민주당 한창민 의원님 발언 있으시겠습니다.
홈플러스 공대위 공동대표를 맡고 있는 사회민주당 대표 국회의원 한창민입니다. 홈플러스가 기업 회생을 신청한 지 100일이 이제 넘었습니다. 협력사 포함 벌써 1만여 명의 우리 노동자들과 입점 업체들이 일자리를 잃었고 10만여 명에 달하는 노동자 점주들이 생존의 벼랑에 몰려 있습니다.
대주주 MBK 김병주 회장은 피해 구제를 위해서 사재를 내놓겠다고 그렇게 약속했는데도 불구하고 대국민 거짓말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MBK의 꼼수는 아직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홈플러스 경영진은 지난 12일 인가 전에 인수합병에 나서겠다고 밝혔습니다. 곧이어 MBK는 이를 적극 지원하겠다고 답을 하는 상황입니다. 그러나 오프라인 유통산업이 어려움을 겪는 가운데 인수자로 거론되는 기업들은 손을 내젓고 있습니다. 이마저도 성사되지 않으면 남는 것은 청산밖에 없습니다. 결국 MBK는 챙길 걸 다 챙겨나가고 10만 명의 생존권은 공중분해 위기에 처하게 된 것입니다. 기습회생 신청부터 청산까지 이 모든 것은 먹튀를 위해서 기획된 대국민 사기극이 아닌지 국민들 모두가 의심하고 있는 지경입니다. 대선 전 홈플러스 노동자와 점주 그리고 국민께 약속드린 대로 국회 우리 정무위원회에서는 제1 현안으로 MBK 홈플러스 청문회를 추진해야 합니다. 청문회를 통해서 MBK 대국민 사기극의 실체를 낱낱이 밝혀내고 김병주 회장과 경영진의 책임을 엄중히 물어야 합니다. 또한 이익은 사유화하고 손실은 사회에 떠넘기는 투기자본의 이 사모펀드 규제 법안도 빠르게 마련해서 다시는 이 같은 일이 발생하지 않도록 근본적인 대책도 마련해야 할 것입니다. 지금 여러 가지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지만 해답은 명확합니다. MBK가 이 문제를 해결할 방법은 단 하나입니다. 홈플러스 대주주가 되면서 약속한 투자 내용을 충실하게 이행하면 됩니다. 사재를 출연해서라도 홈플러스를 살리겠다는 그 국민에 대한 약속을 지키면 됩니다. 자구 노력과 직접 투자로 지속 가능성을 찾기 위해서 적극 나서야 될 것입니다. 저는 홈플러스 대책위의 공동대표로서 다시 한번 정무위의 윤한홍 위원장과 여야 간사에게 강력히 촉구합니다. 국민들에게 이미 약속한 내용이고 대선 이후라도 가장 빠르게 청문회를 개최해야 할 것입니다. 그렇지 않다면 국회 또한 이 문제를 해결하는데 미온적이었다는 비판을 벗어날 수 없을 것입니다. 저와 사회민주당은 끝까지 이 문제를 해결해서 최선을 다할 것이며 정부와 국회가 어떤 노력을 해서라도 이 문제를 해결하는데 적극 나설 것입니다. 그러므로 해서 10만 노동자와 입점업체가 처해 있는 이 현실을 바꿔내고 잘못된 사모펀드의 지금까지의 투자 전략을 공정하게 바꾸는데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다음은 박석운 홈플러스 사태 해결 공대위 상임대표님 발언 있으시겠습니다.
MBK가 홈플러스를 인수하고 지금 기업회생 절차 신청한 이 과정이 대목대목이 모두 다 정상적으로 잘 해석이 안 되는 이상하고도 요상한 그런 행태가 반복되고 있습니다. 우선 먼저요. 엘비온과 이상한 그런 용어를 들이대면서 이른바 차입 매수하는 신종 투자 기법이다 이렇게 말을 했지만 실정법상 불법입니다. 10년 전에 MBK가 홈플러스를 차입 매수 방법으로 그렇게 인수한 것 자체가 실정법에 어긋나는데도 불구하고 10년간 이렇게 유지 온전돼 왔다는 점, 제대로 법적 그런 조치가 취해지지 않았다는 이것도 굉장히 이상하고도 요상한 그런 이야기 아니냐. 진상이 밝혀져야 될 문제다. 여기에 아마 굉장한 비밀이 숨어 있을 거다 이렇게 봅니다. 두 번째요. 또 하나가 기업 회생 신청하기 직전에 이른바 단기채를 발행합니다. 이건 거의 형사상 사기 배임, 사기에 해당되는 이런 부분들인데요. 이런 부분도 법적인 절차 또는 진상이 밝혀져야 되는 그런 문제 아니냐. 세 번째로요. 기업 회생 절차 신청하는데 존속가치가 청산가치보다 훨씬 크다고 하면서 M&A 한다고 이야기하는데 실제로는 아마 이 과정 속에서 아마도 청산으로 가는 아마 그런 길로 가는 거 아니냐 보고요. 또 하나가 더 중요한 점은 또 굉장히 이상하고 요상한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MBK는 2조 원에 달하는 그런 주식, 지분 이 부분을 소각하겠다. 영어로 말해서 가져가지 않겠다라고 이야기하는, 겉으로 보면 굉장히 그럴싸해 보이는데 저게 무슨 흑막이 있는 거냐. 모두 다 궁금하고 진상이 밝혀져야 될 상황이 아니냐 이렇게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요. 이 사태의 올바른 해결은 법 제도적인 그런 측면으로만 가서는 부족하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가장 큰 가치는 홈플러스의 정상화, 10만 명이 넘는 직접 관계자들, 그리고 간접 관계자들 포함하면 더 많습니다. 홈플러스의 정상화에 그래서 고용 유지와 지역 경제 그리고 국민 경제의 올바른 그런 유지가 될 수 있도록 도움이 될 수 있는 방법으로 해법이 모색돼야 된다. 이 가장 큰 중요한 가치가 저는 그렇게 생각, 홈플러스 정상화다 이렇게 됩니다. 홈플러스 정상화를 하기 위해서는 현재 현행법의 그런 사각지대, 법원에서 하는, 회생 법원에서 하는 절차는 대개 대규모 채권자들인 금융회사들 그 논의로 아마 귀결되고 있을 것 같습니다. 이 문제는 그 금융회사들만의 그런 이해관계가 아니라 실질적인 이해관계자, 홈플러스의 그 노동자들, 그리고 말하자면 협력회사 노동자들, 입점 점주들, 그리고 거래업체들, 그리고 지역사회 소비자들, 이런 이해관계자들의 의사가, 뜻이, 희망이 아마 크게 반영되어서 홈플러스의 미래가 결정돼야 된다 생각합니다. 그래서 법원에서 채권자들로 말하자면 대형 채권자, 금융회사들만의 그런 논의로 이 사태가 결정되지 말아야 된다는 점을 말씀드리고요. 그러기 위한 결정적인 지렛대가 바로 청문회. 이상하고도 요상한 일들이 거푸거푸 진행되고 지금도 그렇게 진행되고 있는데 이 상황에 대한 진상규명을 하는 그 절차가 필요하다고 봅니다. 하나는 사법 절차고요. 또 하나는 국회에서의 청문회 아니겠느냐. 이미 합의까지 됐다고 하는데 이또 잘 안 되고 있는 뭔가 이상한 일이 또 벌어지고 있는 상황 아니냐. 그래서 좀 적극적으로 취재해 주시고 국민들한테 궁금점을 해소해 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음으로는 안수용 마트노조 홈플러스 지부장님의 발언 듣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홈플러스 사태 해결 위해서 함께해 주신 의원님들 정말 감사드립니다. 오늘 이 자리에서 홈플러스의 위기와 10만여 명의 노동자 및 지역사회의 생존을 지키기 위해 빠른 시간 내에 반드시 국회 청문회가 개최될 것을 강력히 요청드립니다. 6월 12일 3일 회계법인의 홈플러스 조사 보고서는 홈플러스 회생을 위해 자금 조달이나 M&A가 필요하다고 명시하였습니다. 그러나 MBK는 자구 노력이나 직접 투자 없이 오직 M&A만 고집하며 홈플러스 미래를 불확실한 도박판에 내맡기고 있습니다. 이는 10만 노동자와 그 가족, 지역 경제를 전혀 고려하지 않은 무책임한 경영의 민낯입니다. MBK는 홈플러스를 정상화할 의지는 없이 오로지 M&A라는 청산을 위한 전략만을 고수하고 있습니다. 이는 마트 노조가 우려했던 엑시트의 시나리오와 정확히 일치합니다. 혹시라도 M&A가 실패하면 익스프레스 사업부 매각을 시작으로 청산 절차에 돌입할 것이며 설령 M&A가 성공하더라도 현재의 상태에서는 또 다른 사모펀드의 인수로 홈플러스의 수명을 일시적으로 연장하는 임시방편에 불과하고 결국 대한민국에서 홈플러스가 사라지게 될 것입니다. 홈플러스는 단순한 기업이 아닙니다. 수많은 노동자와 그 가족들, 그리고 지역사회의 삶과 직결된 소중한 자산입니다. MBK는 단지 자신만의 이익을 추구하는 먹튀 행위를 멈추고 책임 있는 직접 투자를 통해 홈플러스 정상화에 나서야 합니다. 이에 간곡히 바라건대 빠른 시간 내에 국회에서 청문회가 개최되어 MBK에 대한 진상이 낱낱이 밝혀지고 노동자와 지역경제를 지키기 위한 실질적인 방안을 모색할 것을 신속히 요구드립니다. 국민의힘 윤한홍 정무위원회 위원장님, 이제는 국민의 생존권을 지키기 위해 그 책무를 다해야 할 때입니다. 지난 3월 정무위원회에서 악질 투기자본 MBK에 대한 청문회를 약속하지 않으셨습니까? 악질 투기자본 MBK의 악행을 파헤치고 처벌하는 데 앞장서 주십시오. 홈플러스의 10만 노동자와 소상공인들 그리고 지역 주민들의 간절한 목소리를 외면하지 말아 주십시오. 홈플러스 정상화를 위한 청문회를 즉각 개최해 주실 것을 다시 한 번 더 간곡히 호소드립니다.
네, 다음은 김병국 홈플러스 입점점주협의회 회장님 발언 듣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홈플러스 입점점주협의회 회장 김병국입니다. MBK 파트너스가 홈플러스를 기업회생 신청한 지 벌써 100일이 훌쩍 지났습니다. 저희 입점점주들은 지난 100일 동안 단 하루도 마음 편히 발 뻗고 잠을 자는 날이 없습니다. MBK와 홈플러스는 정상화를 위해 노력하고 있다는 말만 할 뿐 지금까지 달라진 게 하나도 없습니다. 지난 100일의 과정을 살펴보면 정상화를 위한 노력은 단 하나도 보이지 않고 입점업체, 납품업체, 근로자, 임대인들의 희생만 강요할 뿐 본인들의 실질적인 자구 노력은 단 1도 하지 않고 있습니다. 지금은 급기야 회생조사 보고서를 근거로 M&A를 하겠다고 노골적으로 말하고 있습니다. 이는 지난 23년도부터 철저하게 준비한 exit 시나리오를 성실하게 실행하고 있다고 밖에 볼 수 없습니다. 더 이상 정부와 국회는 이를 좌시하지 말고 극단의 조치를 취해 주시길 간곡하게 부탁드립니다. 지금도 많이 늦었습니다. 입점 점주들은 하루하루 피가 말라가고 있습니다. 현재 정부는 홈플러스 관련 대책 TF가 구성되어 있다고 알고 있습니다. 이는 더 나아가 범정부 차원에서 사법기관까지 참여하여 MBK 파트너즈의 김병주 회장과 김광일 부회장을 당장 구속하고 10년 전 홈플러스 인수 때부터 지금까지 그 불법성 여부를 명명백백하게 밝혀주시고 MBK 김병주 회장의 홈플러스 인수 시 약속한 투자금과 지금 이번 사태의 해결을 위해 약속한 사재 출연 등을 반드시 이행하도록 하여 주십시오.
그리고 국회의 윤한홍 위원장님, 강민국 간사님, 3월 18일 날 정무위 현안 질의 때 말씀하신 청문회를 지금 당장 개최하여 MBK 파트너즈의 불법과 탈법, 그리고 이번 기업 회생을 언제부터 준비하였는지 등을 그들의 추악한 민낯을 밝혀주십시오. 그리고 나아가 MBK와 같은 악랄한 사모펀드들이 대한민국 땅에서 더 이상 판칠 수 없는 가혹한 법률을 제정하여 주십시오. 끝으로 저희 입점점주협의회는 단체 구성권과 교섭권이 없는 비인정단체, 비인가 단체입니다. 그러다 보니 관련 정보와 협의에서 늘 도태되어 왔습니다. 그 피해도 가장 많이 받고 있습니다. 이런 부당함도 개선될 수 있도록 대형유통업법에 입점 점주들의 협의회 구성과 교섭권을 가질 수 있도록 법률을 개정 부탁드립니다. 이상입니다.